신이나 신이나 애템 애템 신이나.
여기서 이제 그어놨던 선에서 반등이 일어났어요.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였었죠. 지난주에 했던 방송 중에 박스권을 움직이는 거하고 보시면은 여기서 반등이 일어나는, 이렇게 올라오는 패턴 시나리오를 한 번 가졌었고 1번으로 했었고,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렇게 내려오는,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요 선에서 좀 만나기를, 반등하기를 좀 기다렸는데, 생각보다 가파라요. 뭐 반등은 정확히 요 선에서 하기는 했어요. 이 선, 그어놨던 선에서 정확히 반등이 일어나기는 했어요. 요 선은 여기와 여기를 이은 거예요. 네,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이 없죠. 그래서 좀 반등 구간으로 삼기에는 조금은 무리수가 있기는 한데, 위치가 워낙 정확한 위치여가지고 지켜보고는 있어요. 한 번 더 이렇게 지지 테스트를 하다가 깨질 확률도 있죠. 그래서 아직은 확고하게 상방으로 틀진 않았다 라고 볼 것 같아요. 가두리 모니터링인데 단타에 좀 도움이 돼서 보고는 있는데 생각보다 펌핑 지수가 많이 떨어졌었어요. 한 60%대를 유지할 줄 알았는데 40 몇 프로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여기 요 구간에서. 그리고 알트코인도 몇 개 이제 추가 매수 했던 것들 있죠. 요 밑에 보면은 궁디파파 SNS 링크 안내 있어요. 요거 클릭해서 들어가시고, 여기 참여 코드 둘 다 4321이거든요. 1번 방, 2번 방 두 가지 있어요. 유료방 아니에요. 그냥 방이에요. 그냥 모여있는 방. 요거 방인데 지금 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링크 올려드렸었고, 뉴스가 자동으로 올라와요. 근데 조금 눈에 띄는 거는 CTR이 70 정도로 높다라는 거. 꽤 높은 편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 비트코인 거래량이 안 나온데도 불구하고 CTR이 70이 됐다라는 거는 사람들이 알트코인을 많이 매매하고 있다는 거죠.